네, 트레이더 준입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의 등락폭으로 인해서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들 또한 전체적으로 등락폭을 보여주기 시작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이더리움도 고점 대비 어느 정도 하락폭을 만들어준 모습인데 이제 다시 추가 하락이 나오는 건 아닌지 굉장히 걱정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걸맞는 대응 방법 오늘 제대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건 영상 하나 만드는데 3시간 이상 걸리는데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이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빠르게 뉴스 보고 가시면 이더리움은 현재 8월 1일 3800달러를 넘을까에 대한 예측을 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AI는 보조지표 등을 분석하면서 8월 초까지 추가로 소폭 상승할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는데, 자, 우선 월말에 FOMC 금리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인한 변동성은 확실하게 발생될 수 있고 지금부터 준비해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현재 이더리움의 강세는 ETF와 기업들의 수요 폭증이 큰 가격 하락 없이 자리를 지켜주는 흐름을 다들 보고 있는데, 우선 기관들과 기업들은 적은 돈으로 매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장기적인 흐름은 결국으로 상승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위아래 등락폭보다는 조금은 거시적으로 본다면 본격적으로 불장이 올 때부터는 여유있게 큰 수익까지 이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ETF는 이틀째 유출을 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13일째 유입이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최근 상승은 요 ETF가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한다면 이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를 보시면 지난 상승 이후 61을 찍고 현재는 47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 또한 매수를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회를 주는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아직도 제대로 된 시즌 구간까지 도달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받는 거다 생각하고 준비하시면 되니까 조금은 여유를 갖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금 현재 이더리움의 상승 이후 채널 상단 구간에서 지금 상승 기울기가 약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재는 횡보만 해줘도 thank you다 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일봉상 약간의 등락폭이 나오더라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과거 차트 잠깐 보시면 저는 채널 하단부터 반등세를 치고 올릴 때까지 지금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만 주구장창 외쳤습니다. 지금 올라가는 와중에도 외쳤고 이 구간, 이 구간에서도 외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구간까지 왔는데 지금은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을 하고 나서 이제는 횡보세가 나와야 정상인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평선의 수렴과 확산이 또 필요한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자, 우선 이런 구간을 만들려면 결국에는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고 그 기간이 희한하게 FOMC가 다음 주에 있는데 어느 정도 맞춰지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이 여전히 매수를 받아도 될 구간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분할 매수, 분할 매도는 항상 습관처럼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막상 말씀드려도 항상 변동성이 발생되고 크게 오르고 내리고 하다 보면 직접 대응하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오시면 평일, 주말, 밤낮 할 거 없이 여러분들이 즉각적으로 실시간 대응 받아보실 수 있도록 다 도와드리고 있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단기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받고 수익 내시고 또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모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은 그냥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고, 입장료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댓글로만 받겠습니다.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단기 관점 분석해드리면 지금 8시간 봉상 이더리움은 채널 상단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밀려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단기 평선들의 데드 크로스가 지금 현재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선 역배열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흐름이 이제 떨어지면서 이렇게 꺾인다 볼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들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밑꼬리 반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한다는 거는 어쨌든 긍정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4시간 봉 차트를 보시면 말씀드렸듯이 현재 지금 지지받고 반등 나오고 저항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러한 흐름들이 지금 지지와 저항, 지지와 저항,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낮추면서 한 차례 하락을 하고 이런 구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저점을 높이는 패턴이 다시 나온다면 이 추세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꼬이는 이평선이 이제 겨우 데드 크로스 역배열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현재 60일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지금 현재 저항을 받고 있죠. 단기 이평선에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한 차례 밀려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요 라인들 체크하면서 매수를 받아보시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 또 수익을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이어서 1시간 봉 차트를 보시면 좀 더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어쨌든 이 구간에서 지금 하락 추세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 움직임 속에 이 하락 추세를 뚫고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패턴이 나올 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구간에서 떨어진다면 우선 이런 구간 241 이평선 이런 구간에서 지지가 나와주는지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떨어졌을 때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받을 수 있도록, 지금은 어쨌든 중장기적으로 들고 간다면 어쨌든 현물하고 저배율 롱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들 잘 체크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 준비를 하신다면 어쨌든 추가 진입은 1차로 3,390달러, 2차로 3,090달러, 3차로 2,875달러 이런 식으로 나눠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2875달러가 이전에 상승을 하고 나서부터 자리를 지켜줬던 이 매물대 구간입니다. 여기만 잘 지지를 받아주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어쨌든 1차 매수, 그 다음에 2차 매수 이런 식으로 들어가더라도 평단은 맞춰질 거고, 어쨌든 현물하고 저배율 롱으로 준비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여유있게 들고 간다면 충분히 퍼포먼스 나오고, 어쨌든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익절을 할 수 있는 평단이 맞춰질 겁니다. 그러면 1차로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 들고 가면서 최대한 홀딩을 하시면서 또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 어쨌든 이 구간에서 여기 밑에서 밑에서 준비하셨던 분들은 지금 여기 구간에서 매도를 하셨죠. 여기서 단기적으로 잡으신 분들도 여기서 익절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어쨌든 이 구간에서 저점을 높이는 패턴만 나와주더라도 이 추세 돌리는 거는 금방 돌립니다. 지금 제가 여기를 3차라고 말씀드렸지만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돌릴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지금 분할 익절 하신 분들은 어쨌든 구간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추가 매수를 하시면 되겠고, 지금은 나머지 물량만 잘 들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토탈2 차트 보시면 지금 현재 이더리움과 알트코인들의 하락으로 인해서 어쨌든 한 차례 꺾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더리움을 포함한 알트코인들 모든 시총 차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 눌림이 나오더라도 대부분 상승을 크게 했던 코인들은 다시 한번 무빙을 통해서 20-30% 하락이 기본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을 웬만하면 현물로만 매매하시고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정도로만 저배율로 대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20일 이평선, 지금 이 추세를 따라서 간다면 충분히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현재 구간에서 횡보만 잘 나와주더라도 또 퍼포먼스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지금은 일주일 동안 매집을 한다 생각하고 준비하시는 게 매매하시는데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어서 이더리움 dominance 차트 보고 가시면 지금 현재 이더리움과 크게 다를 바 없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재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인데요. 자, 우선 dominance의 반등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dominance는 올라가고 이더리움 dominance는 살짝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그렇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상승한 폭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살짝 눌리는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조금은 길게 보시는 게 좋은 시점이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겨우 정배열 흐름이 맞춰졌기 때문에 조금은 더 길게 보시면서 못해도 연말까지는 들고 간다, 이런 마인드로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어쨌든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 다 가능하고 길게 포지션 잡으면서 짧게 고배율 단타는 소통방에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딱 이렇게 말씀드려도 까먹을 수 있으니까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더리움은 현재 상승폭에 비해서 크게 떨어진 거 없이 여전히 추세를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매수를 진행한다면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현물과 저배율 롱으로 진입 가능하시고, 추가 진입을 고려한다면 제가 말씀드린 구간 1차로 3,390달러, 2차로 3,090달러, 3차로 2,875달러 이 구간만 잘 체크해서 준비를 하신다면 문제없이 홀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현재 토탈2 차트와 이더리움 dominance 차트 또한 이더리움의 패턴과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쨌든 정배열을 이제 겨우 맞춘 자리이기 때문에 당장에 올라가는 그림보다는 조금 더 길게 보면서 거시적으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짚어드려도 혼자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소통방에서 좀 더 디테일하고 빠른 피드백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라겠고요. 나머지 내용은 또 제가 추후 영상에서 다시 계속해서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 6월 수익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누적 수익률 300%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자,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모두 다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만들어 가고 있고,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만 잘 먹어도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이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참여 방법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여기 링크 눌러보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뜰 겁니다. 이 구글 폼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실시간 관점 공유 받고 싶다 하시면 여기 체크하시고, 종목 상담 받고 싶다 하면 여기 체크하시면 되고, 알트코인 만약에 추천 받고 싶다 하면 여기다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 다 챙겨 드릴 수 있으니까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다 체크해서 원하는 거 받아가시면 되고, 다른 데서 구독자 사칭하면서 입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확인을 위해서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시면 구독자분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나는 그냥 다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번호 여기 있으니까 010-7741-4512 여기다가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바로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길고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선착순 100분한테 투자지원금 $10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벤트도 진행 함께하고 있으니까 이벤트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기타 항목에다 $10 체크하고 입력해주시면 이것도 다 반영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추가로 현재 매매하는 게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자동매매 지표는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 나는 단타, 스윙, 입맛대로 원하는 대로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떴을 때 롱 관점으로 들어가시고, 이렇게 표시가 뜨면 숏 관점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이 자동매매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임 프레임, 뭐 15분 봉이면 15분 봉, 4시간 봉이면 지금처럼 이렇게 4시간 봉으로 매매가 가능하시고, 이렇게 타점이 나왔을 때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이것도 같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기타 체크하고 아까 $10 그대로 입력하고 콤마 찍고 자동 매매라고 똑같이 입력하시면 이 부분도 다 반영해서 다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문자로 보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수익 체크하고 괄호 열고 똑같이 10달러 괄호 열고 자동매매 똑같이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이 부분 다 반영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 체크해서 잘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입맛대로 편한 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